작년 말 한 남성이 트위터에 올린 글. 이 평범한 글은 큰 화제가 됐는데요. 부부의 국적이 여성 운전을 금지해온 최후의 나라 사우디아라비아였기 때문입니다. 작년 여성의 운전을 허락한 살만 왕. 유월 이십사일엔 드디어 사우디아라비아의 여성들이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한 경찰은 여성 운전자에게 장미꽃을 선물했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 언론 아랍뉴스는 멋진 일러스트 영상을 제작했고 세계 언론도 여성 운전이 상징하는 바에 주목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최초의 여성 카레이서 아실 알하마드도 이날을 기념해 레이싱을 펼쳤는데요. 오늘은 매우 특별한 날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사랑하는 조국에서 처음으로 운전을 하기 때문입니다. 조국 사우디아라비아에서의 첫 운전. 그녀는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운전과 함께 여성의 축구 경기장 출입과 군입대도 가능해졌는데요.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는 지적과 비판도 공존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불평등은 여전히 존재하며 변화를 위해 싸운 여성 운동가들 역시 여전히 수감 중입니다. 여성 운전 허용이 사우디아라비아 변화의 출발점이 될지 아니면 종착지에 불과할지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